이재명정부 육십오 세 이상 세금 감면 혜택 전면 재검토. 현재 육십오 세 이상이면 종합소득세 감면, 자동차세 감면, 주택양도세 등 많은 혜택들을 누리고 계신데요. 이런 혜택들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세금 폭탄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나이 기준으로 받던 혜택이 사라지고 소득 기준 과세로 강화되게 됩니다. 최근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내용을 빠르게 전달해 드릴게요. 첫 번째로 종합소득세 추가공제 축소입니다. 육십오 세 이상 추가공제가 축소되어 세 부담이 훨씬 증가합니다. 둘째로 재산의 감면 축소 및 실거주 기준이 강화됩니다. 다른 조건 없이 보유만 해도 받을 수 있던 세금 혜택이 사라지고 실거주자 중심으로 바뀌게 됩니다. 셋째로 연금소득공제 한도가 축소됩니다. 고소득 연금을 받고 계신 분들이 해당되는데요. 기존보다 감면 폭이 줄어듭니다. 넷째로 만 육십오 세 이상이면 누구나 가입 가능했던 비과세 종합저축이 이천이십육 년부터는 기초연금 수급자 등 저소득층만 가능하도록 바뀝니다. 세금 폭탄 피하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 알려드릴게요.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정답이 공개됩니다.